안녕하세요. 산들마켓입니다. 우리 항상 시청점, 구독, 알림 설정 흔들어야지.
좋아요. 흔들어야지.
자, 오늘도 우리 그 청년농부, 우리 전남대학교 다니는 청년농부 임유빈 대표님 밭에 왔습니다. 감자밭하고 고추밭에 왔는데 저 좀 좋은 소식이 있어서 왔어요. 뭐 일차적인 소식은 감자가 냉해가 심하게 왔다면서요.
보도 못했어요. 서리가 겁나 맞아 불었고 감자가 다 타들어, 새순이 다 타들어가.
네. 네. 감자가 그러니까 싹이 올라왔는데 많이 추우니까 서리 맞아가지고 냉해를 많이 입었어요.
서리를 맞아.
냉해를 많이 입었는데 지금 보면은 엄청 좋아요. 뭐 때문에 좋은 거예요?
살리려고 고생 겁나게 했을게.
아, 살리려고 고생을 겁나게 했습니다.
감자 같아서 살았어요, 살았어요.
네. 감자밭에 살다시피 해가지고 살렸는데 이제 맹물만 좋아갖고 살리지를 못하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래서 뭐 어떤 제품을 넣어가지고 잘 살렸다고 하셨잖아요. 그게 뭘까요?
왕자라나.
<laughs> 왕자라. 진짜로 이거 왕자라나를 넣으셔가지고 지금까지 진짜 너무 아까우니까 이걸 살리려고 정말 고생을 많이 하셨대요. 그래서 이거를 이 회 정도 하셨다 했죠.
네, 이 회 살포했어요.
네, 이 회 정도 살포하셔가지고 지금 감자가 많이 깨어나고 엄청 좋아요. 상태가 좋은데 그럼 제품에 대한 만족도가 좋으시겠어요?
그렇죠.
네.
꽤 낫잖아요. 일단 눈, 눈으로 보이잖아요.
네.
감자가. 초장에 보도 못했다까지 새순이 다 타들어가.
아, 새순이 다 타더라도 초장에 못 봤는데, 그래서 이 왕자라를 사용하셔가지고 감자 냉해를 극복을 하셨습니다. 아, 이건 고생하셨습니다. 뭐 물론 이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애지중지 키웠으니까 그럴 수도 있는데, 물론 정성이 들어갔으니까 살았겠죠. 그래서 저희 오늘 왕자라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건데, 왕자라나가 냉해에만 좋은 게 아니에요. 여기 써져 있습니다. 냉해 동해 예방이라고 써져 있는데 이거에만 좋은 게 아니라 사실 수많은 아미노산, 미량 요소가 들어있거든요. 들어있어서 구근 비대에도 효과가 좋아요. 프로린, 아데노신, 뉴클리오티드, 글리신 외에 여러 가지 성분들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냉해 동해에도 좋았지만 어, 비대제에도 훌륭한 효과가 돼요. 그리고 수확량 증대가 되고 착과도 잘 되고 뭐 그런 역할을 하는데, 깨어난 거에 또 뿌려줘도 아마 알이 이렇게 차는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대신에 저희가 여기서 또 갖고 온 게 고칼슘인데, 고칼슘 아직 안 써보셨죠?
칼슘 안 줘봤죠, 감자.
감자에 칼슘이 들어가면 좋은 효과가 뭐가 있을까요?
감자 알이 야물어지고 저장성이 좋아져요.
음,
그리고 그 더댕이병 그거, 그거 확실히 줄어요.
네.
칼슘을 쓰면.
아, 우리 임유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고칼슘, 칼슘이 들어가면 대댕이병이 줄어들고 뭐 잘 많이 안 생기고, 그 다음에 알이 단단하고 저장성도 좋아진답니다. 이 두 제품을 섞어서 엽면 시비를 할 거예요. 근데 이제 엽면 시비 하면은 감자가 알이 어떻게 커지냐. 알이 커지는 이유는 이파리가, 이파리에서 광합성 작용을 해가지고 알이 잘 차는 거잖아요. 그만큼 햇빛을 보고 양분을 많이 얻어 먹어서 하는 건데, 이거를 치게 되면, 엽면식 해주, 해주게 되면 잎이 더 짱짱해집니다. 짱짱해지면서 알이 차는데 큰 도움이 되거든요. 그런 역할을 해가지고 이 두 개를 엽면 시비로 하는 영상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타요?
타겠습니다. 네, 타야죠. 이렇게 계량 컵이나 계량 수저로 하셔도 되지만, 또 이런 게 갑자기 또 찾으려면 없을 경우에는 이 뚜껑을 하셔도 돼요. 거의 뚜껑이, 한 뚜껑이 제품마다 좀 틀리긴 하지만 이십 밀리리터 정도 됩니다. 이십 밀리리터. 그러면은 한 뚜껑 넣으시면 돼요. 이십 밀리리터. 이렇게 한 뚜껑 넣으시면 돼요. 전에 냉해 하실 때는 어떻게 사셨어요? 약 비율을?
두 뚜껑씩 여보세요.
두 뚜껑씩 없어요? 아, 냉해 왔을 때는 두 뚜껑씩.
좀 진하게 해버렸어요.
예. 그래서 이제 좀 진하게 해도 문제는 없습니다. 약값이 들어서 그렇지 진하게 해도 문제는 없어요. 근데 구근 비대 역할을 하기 때문에 한 뚜껑씩 넣어가지고 어차피 한 번만 할 게 아니라 한 이, 삼 일 정도 할 거니까 수확까지 한 뚜껑 넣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고칼슘 같은 경우는 이 뚜껑이 삼십 밀리리터예요. 삼십 밀리리터인데 뭐 한 뚜껑 좀 덜 되게 넣으시면 되고, 고칼슘에도 칼슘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아미노산 또 넣었어요. 여기 들어있어서 색깔이 하얗지 않고 약간 탁한 색깔이 나는데, 아미노산하고 뭐 칼슘 같이 섞여 있는 겁니다. 미량 요소 좀 들어있고요. 그러니까 일반 칼슘제보다 좋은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것도 한 뚜껑, 원래 한 반 뚜껑 넣어도 되는데 한 뚜껑까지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타셔가지고 한번 섞어 주셔야 돼요. 네. 틀면은 이러고 섞입니다. 이 안에 한번 보여주세요. 네, 섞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약통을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네, 이 정도면 섞인 것 같습니다. 섞고, 뚜껑을 닫고. 감자 알이, 우리 시청자분들이 감자 알이 나는 너무 작다 싶으신 분들은 이 두 제품을 꼭 사용하셔가지고 살포해 주시면은 확실히 좋은 큰 알이 나올 거라 생각이 됩니다. 허이! 제가 할까요? 제가 좀,
와, 아까 말했어야지. 근데 매, 매일 전에 말했어야.
아, 저도 허리가 좀 안 좋아가지고 매기 전에 말했어요. 아, 죄송합니다. 그러면은 지금 감자 보여주세요. 냉해를 입었다는 감자였습니다. 근데 이렇게 좋아요. 감자 수세가 이렇게 좋습니다. 그쵸? 그러면 이제 엽면 시비로 꼼꼼하게 뿌려집니다. 여, 여기도 한번 뿌려, 여기도 한번 보시죠. 대표님, 더 오랫동안 꼼꼼하게 주세요.
예.
더 오랫동안. 네, 더 오랫동안.
뭔, 요러고 쏴보면. 요거 똥구녕까지 타고 들어가야 약이 효과가 있다고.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감자는 이파리가 튼튼해져서 뭐 광합성에서 알이 커진다고 했잖아요. 커지는데 그래도 뿌리까지 들어가면은 아까 왕자라나 같은 경우는 뿌리 활착에도 좋은 거니까 생육 촉진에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듬뿍 주셔가지고 뿌리까지 들어가게끔 쭉 주시면은 훨씬 효과가 좋습니다. 설렁설렁 하지 마시고 넉넉히 주세요.
요거 지금 냉이 입은 거거든요.
네, 여기 보시면은
요거 지금 감자 냉이 입은 거예요.
네, 이게 이제 냉해 입은 거예요.
지금 날씨가 따뜻해도 기온차가 많이 났게, 일교차가 많이 났게 성장한 상태에서도 냉해를 입었거든요.
네, 네, 지금 이쪽은
이런 거는 그냥 완전 얘는 푹
네, 허복하게 주는 거예요. 이제 방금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쪽은 기온차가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아침 저녁으로는 춥고 낮에는 너무 뜨거우니까 성장이 됐어도 이렇게 냉해를 입습니다. 이렇게 꼬실라져요. 고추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많이, 예, 많이 심하게 되겠네.
더 심어져.
그래도 냉해 입었다고 뭐 못 볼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은 워낙 좋아가지고.
지나간 사람마다 감자 좋다고.
아, 지나간 사람만 감자 좋다 그래요? 감,
지나간 사람들마다 감자 좋다고.
아, 지나간 사람들만 감자 좋다. 감자를 되게 잘 키우셨어요. 내년에는 감자는 어쩔 수 없지만 고추 같은 경우는 좀 늦게 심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내년에는 고추 늦게 심으려고. 아, 올해 날씨가 원래 오월 오일 넘으면은 괜찮다.
예.
근데 오월 오일 넘고도 오 도, 육 도 이래 붙게로.
예. 그러니까 제가 전에 말씀드렸는데 예전에는 오월 오일 막 넘어가면 아, 나 늦었다 늦었다 해서 빨리 심으려고 하셨거든요. 근데 전 영상 보면은 우리 대표님하고 찍을 때 오월 팔일 뭐 넘어서 제가 심으라 했잖아요.
예.
항상 오월 팔일, 오월 십일 전에 한 번은 춥더라고요. 이게 추워진 날씨가 꼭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고추는 좀 늦게 심으신 게 좋아요. 요즘의 기후로는 제가 볼 때 오월 십일 넘어서 고추를 심는 게 좋습니다. 터널이 아닌 이상은 좀 늦게 심으세요. 괜찮습니다. 하루 이틀 정도는 괜찮아요. 네, 오늘은 우리 임유빈 대표님 밭에 감자, 감자 냉해를 입은 감자를 이렇게 살리는 그런 영상, 그리고 구근, 감자가 알이 잘 차는 그런 약품들을 좀 소개해 드렸어요. 어떻게 그 왕자라에 대해서 다시 한번 뭐 효과를 많이 보셨잖아요. 뭐 칭찬 한번 해주십시오.
지금 나는 왕자라나 단감이고 대봉, 고추, 감자, 온 모든 작물에 나 올해는 무조건 다 왕자라나 쓸 거야.
예. 예.
다른 아미노산제 안 쓰고.
예. 왕자라는 아까 뭐 말씀드렸지만 아미노산도 들어있지만 미량요소도 들어있고 뭐 여러 가지 초강력 대사 물질들이 많이 늘어났어요. 늘어나가지고 이제 그게 비율을 얼마만큼 넣냐 얼마만큼 적게 넣느냐에 대해 제가 의뢰를 해서 제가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확실히 좋은 원료로 좀 농도를 좀 진하게 만든 제품이에요. 그래서 뭐 약품들이 약재가 좋은 건데 다른 것도 뭐 감, 감도 하고 뭣도 하고 뭣도 하고 좋으면은 저를 언제든지 불러주시면은 제가 또 가서 영상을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다, 예.
오늘은 감자 알 비대제 왕자라나 고칼슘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산들마켓이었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 <laughs> 감사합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